환자분들 중에 여기가 아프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부위를 상완부라고 하는데요. 환자분들은 여기가 아프니까 여기에 문제가 있겠거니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어깨 관절의 문제로 상완부가 아픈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물론 여기가 아프다고 무조건 어깨 관절의 문제인 건 아닙니다. 간단한 질문과 테스트로 어깨 관절의 문제인지를 알 수 있는데요. 어깨와 팔을 움직이든 움직이지 않든 통증이 변함없다면 어깨 문제일 가능성은 떨어지고요. 반면 움직이지 않을 때는 통증이 별로 없는데 어깨와 팔을 움직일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어깨 관절의 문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팔을 앞으로 들거나 또는 옆으로 뻗거나 이런 동작을 할 때, 뒷짐을 짓는 동작을 할 때, 이런 특정 동작을 할 때 통증이 심해진다면 어깨 관절이 원인입니다. 간단한 자가 테스트로는 이 동작 아시죠? 천사 날개 동작이라고 얘기들 하시는데요. 벽에 기대서서 양팔을 이 동작을 취했을 때 반대쪽 팔에 비해 아픈 쪽 팔의 손등이 벽에 닿지 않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 어깨 관절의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어깨 관절의 문제가 아닌 경우로는 목 디스크 문제가 생기면 뒷목과 승모근, 날개뼈 부위, 상완부로 이어지는 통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통증은 어깨와 팔을 움직인다고 통증이 악화되지는 않고 고개를 돌리거나 젖힐 때 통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 상완부 자체의 문제인 경우에도 여기가 아플 수 있겠죠. 하지만 상완부에는 어깨와 팔꿈치를 이어주는 근육들이 주요 구조물인데 정형외과 영역의 통증은 주로 관절 주위 구조물의 문제로 통증이 생기게 되지 근육은 문제를 잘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상완부의 통증이 지속될 때, 특히 어깨와 팔을 움직일 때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는 어깨 관절의 문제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상완부 통증은 특히 어깨 관절 안에 염증이 생기는 경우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깨 관절에 염증이 생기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원인이 됐든 결과적으로 어깨 관절강 안에 염증이 생기고 2차적으로 관절에 경직이 생기면 이와 같이 상완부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장 대표적인 질환은 유착성 관절낭염, 즉 오십견입니다. 어깨 관절 속의 문제인데 증상은 왜 여기로 나타나는 걸까요? 우리 몸의 통증은 피부처럼 겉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그 자리에 통증이 느껴지지만 어깨 관절과 같이 깊숙한 곳의 문제는 피부와는 다르게 통증이 넓은 범위로 느껴져서 콕 집어서 어디가 아픈지 명확히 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깨 관절 주위가 아프기도 하고 날개뼈 주위가 아프기도 하고 또 상완부가 아픈 경우도 많은 겁니다. 문헌에 의하면 회전근개 질환이나 어깨 염증이 있는 경우 방사통으로 상완부 통증이 흔히 올 수 있다고 적혀 있습니다. 정형외과 어깨 분야의 유명한 책인 이 책에 나온 내용입니다.
자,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까요? 우선 어깨 관절의 염증이 단순히 염증만 있는 것인지 선행하는 질환이 있는 것인지 진단이 우선 되어야겠죠. 병원 방문하셔서 정형외과 전문의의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통증이나 염증의 정도에 따라서 약물 치료 또는 주사 치료를 받게 됩니다. 주사 치료를 할 때 이 상완부에 맞으면 안 되고 어깨 관절 안으로 주사를 맞아야겠죠. 어깨 치료에 있어서 재활 운동은 매우 중요합니다. 관절강 안에 염증이 생겨서 2차적으로 관절에 경직이 오면 경직을 풀어주는 스트레칭 운동이 필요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막대 운동과 도르래 운동이 있습니다. 운동 잠깐 볼게요. 막대 운동은 막대를 위아래로 잡고 위로 올리는 동작과 막대를 수평으로 잡고 옆으로 밀어주는 외회전 동작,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아픈 쪽 손으로 막대의 한쪽 끝부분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 막대의 반대쪽을 잡습니다. 아픈 쪽 팔의 힘은 최대한 뺀 상태에서 반대쪽 팔의 힘으로 막대를 천천히 밀어 올립니다. 통증이 참을 만한 정도까지 도달하면 여기서 멈춥니다. 이 상태에서 5초 내지 10초를 셉니다. 운동 시 10회 내외로 반복합니다. 아픈 쪽 손으로 막대의 한쪽 끝부분을 잡고 반대쪽 손으로 막대의 반대쪽을 잡습니다. 아픈 쪽 팔의 힘은 최대한 뺀 상태에서 반대쪽 팔의 힘으로 막대를 천천히 밉니다. 팔이 외회전됨에 따라 어깨 통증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통증이 참을 만한 정도까지 도달하면 여기서 멈추고 5초 내지 10초를 셉니다. 운동 시 10회 내외로 반복합니다. 운동 방법은 도르래를 마주보는 방법과 도르래를 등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픈 쪽 팔은 최대한 힘을 빼고 반대쪽 팔의 힘으로 천천히 줄을 잡아당겨 내립니다. 통증이 참을 만한 지점까지 도달하면 여기서 바로 내려오지 말고 멈추어서 5초 내지 10초를 셉니다. 운동 시 10회 내외로 반복합니다. 여기 아프신 분들 궁금한 점이 어느 정도 풀리셨나요? 통증 참지 마시고 병원 가셔서 적절한 치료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깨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